코로나19가 장기화하면서 추석 선물 트렌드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귀성을 포기하는 대신 집이나 호텔에서 조용히 추석을 보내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추석 선물 시장에서도 코로나 시대를 반영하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석을 앞두고 다양한 선물 세트들을 선보이고 있는 대구의 한 유통업체 추석 특판 코너. 예년의 추석 분위기와 크게 다를 것 없어 보이지만 추석 선물에도 코로나19가 바꿔놓은 트렌드 변화가 있습니다. 귀성을 하지 않는 대신 선물을 미리 보내려는 소비자가 증가하면서 추석 선물 사전 예약 판매가 전년보다 20% 정도 늘었습니다. 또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 한자리에 많은 인원이 모이지 못하는 상황을 고려해 제수용품도 대용량보다 소용량 상품 비중이 늘었습니다. 집에서 혼자 추석을 보내는 이른바 홈추족을 겨냥한 상품들도 나왔습니다. 간편하게 집에서 음식을 조리해 먹을 수 있는 밀키트와 간편 조리식품 판매가 급증하고 있고 다른 사람과 접촉하지 않고 혼자 즐길 수 있는 게임기와 같은 상품 판매도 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귀성 대신 집이나 호텔에서 추석을 보내는 요즘 추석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간편조리 식품과 소용량 실속형 상품들이 선호하는 지금 소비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농수축산물의 경우도 가격이 크게 상승한 탓에 각 유통업체들은 상품 포장 거품을 뺀 실속형 상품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선물을 소량으로 나누어 받을 수 있는 구독권 선물 세트도 등장했습니다. 지역의 한 백화점에서는 선물을 받은 사람이 필요할 때마다 매장을 방문해 신선한 제품으로 받을 수 있는 한우 세트 구독권, 사과 배 혼합 세트 구독권, 활전복 구독권 등을 내놨습니다. 이와 함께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홍삼, 비타민 등 건강상품은 코로나 시대에 더욱 매출이 늘어나면서 명절 선물의 대표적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